반디 선생의 이 고발 작품이 세상에 나온 지가 벌써 10년이 흘렀죠. 그 10주년을 맞아서 이 반디의 작품을 그림으로 다시 한번 날 수 있도록 만들어보자, 그런 취지로 이번 그림 전시회를 저희들이 추진하게 됐습니다. 첫 번째로 광화문 갤러리에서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지역을 순회를 할 예정입니다. 그 지역 주민들과도 함께 이 반디의 의미와 가치를 나눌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. 또 해외에서도 지금 이미 프랑스와 독일 쪽에서는 이런 작품 전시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 외의 나라에서도 이 반디의 고발 전시회가 이루어지기를 한번 소망하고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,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저는 김준영 작가이고요. 저의 그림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번역본의 책을 생각하면서 작업을 한 그림이고요. 북한 땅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땅에도 회복이 오기를 그런 마음으로 작업하였습니다. 우리가 북한을 많이 생각 안 할 때가 많은데 이 전시를 통해서 항상 기도하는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표지 전시를 보면서 북한 땅에 대한 마음이 품어졌으면 좋겠고 작은 열매들을 맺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
그 북유럽 국가 중에 하나인 핀란드를 제가 선택을 하게 됐고, 정치적인 어떤 그 억압 그리고 인권 탄압 이런 것을 벽이라고 하는 어떤 그 매개체로 해가지고 벽에 갇힌 어떤 고립감 이런 것을 나름대로 표현을 하려고 했어요. 그리고 북한에서 현재 지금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하루빨리 자유를 맛볼 수 있는 그러한 날이 오면 좋겠다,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저희들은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국민들이나 또 여기에 관람하시는 분들이 많이 변화되기를 바라는 건 아닙니다. 이 반디 선생이 뼈로 적은 나의 이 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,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편하게 자유롭게 쓰는 이런 글들을 왜 북한에서는 자유롭게 쓰지를 못할까? 표현하지를 못할까? 알리지를 못할까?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것. 공기라는 것이 너무나 소중함에도 불구하고 공기가 없어지는 부분들에 대한 두려움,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안 갖고 살지 않습니까? 그런데 북한 같은 경우는 이 글이라는 것 그 자체도 상상을 할 수 없는 어떤 영역이 되거든요. 그런 차원에서 왜 북한은, 북한 주민들은, 북한이라는 사회는 그렇게 해야 되는지 이것을 한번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